오늘 왁타버스 배틀그라운드 8주년 기념 이벤트 대회 5경기를 총 진행하고요. 1경기는 몸풀기 솔큐 8위 안에 들자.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 일단은 몸풀기 솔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저희 평화롭게 가시죠.
생마코님?
누구세요?
나 누구게?
빈스님, 빈스님?
맞음.
<laughs> 빈스님. 아니, 저 지금 저 배그 하려고 여기 피방까지 와서 하고 있어요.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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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이러지 마.
뒤로 빠졌네?
에?
옆으로 빠졌네?
빈스님 진짜 이러지 마.
그럼 먼저 튀어. 살려줄게요. 나도 살고 싶으니까. 먼저 가.
기다려, 기다려.
아니면 나 간다.
먼저 간다고요?
죽이러.
아, 죽이러 온다고요?
수류탄 있잖아, 솔직히 말하면. 난 없거든.
내가 있었으면 날렸지, 진작에.
화염병 있었잖아, 그러면.
아니, 아무것도 없어. 진짜 나 연막밖에 없어, 지금.
들어가지 마. 차 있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면.
아니, 걸어가다가 겨우 구한 거예요, 차.
나 죽이면 맵 하나 만들어줘.
<laughs>
저 지금 마이크 괜찮아요?
빈스님도 예, 빈스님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괜찮아요. 목소리 좀 들리긴 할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 방금 말 왜 이렇게 무섭지? 괜찮아, 이거? 아, 진짜.
<laughs> 이게 내 마지막 하나였어, 빈스님. <laughs>
아, 킹, 방 안에서 나오자, 창문으로.
근데 빈스님 솔직히 우리 둘 다 이제 실력 비슷한 거 알지?
알지? 그러니까 내가 가라 했잖아.
여기 문제가 지금 갈 데가 없어. 내가 여기 개활지여가지고 어디로 가면 나도 죽을 것 같아. 우리 그냥 같이 있으면 안 될까, 여기? 아, 님 화염병 있는 거 뭔데? 아, 실화냐? 아, 이러지 말자. 나 혼자 회복될 게 별로 없어.
내가 먼저 가라 했잖아.
아니, 근데 갈 데가 없다고. 빈스님, 나 누가 나 때렸어.
잘 가라.
아, 빈스님, 나 살았어. 나 명줄 좀 긴 듯?
즐기네.
<laughs> 나 좀 즐겨. 빈스님, 우리 큰일 났어.
왜?
우리 뒤쪽 능선에서 우리 보고 있어.
나 이미 알고 있어.
야, 쟤는 어떡하냐? 살아야 돼, 이제, 빈스님.
어? 나 차를 얻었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laughs> 아, 그러지 말자 우리. 와, 아, 저게 야생마야 얘들아. 한 중꼴박 할까? 너무 취약한데? 아, 올라가! 아, 예.
자, 일단 두 번째 경기는 8인 분대 전쟁. 8인 분대 전쟁은 8명씩 한 팀이 돼가지고 이제 분대 전쟁을 하는 거죠. 12팀이. 분대장은 모든 무기 사용 가능한데 뭐 저격수는 스나만 사용 가능하고 포병은 박격포랑 판처만 사용 가능하고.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야, 우리랑 같은 곳으로 가는 팀이 한 팀 있어요.
다 여기 하나 있다.
야, 왼쪽으로.
아니야?
뭐야?
아니다.
야, 나 무기가 없어도 야, 나 무기가 없는데?
여기 총 있습니다.
아, 샤이세! 길버트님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더 아파.
DOA, DOA. 긴급 상황, 긴급 상황.
왜?
거기에 사람이 있네.
팀원이 다 죽었습니다.
아, 그건 알고 있어요.
아, 잠깐만.
누가 블루팀 모아오실 분.
여기 지금 제갈통이 지키고 있어요?
대월양님 거기에 지금 제갈통님 혼자야?
네, 혼자요, 혼자.
아, 갈통님 무슨 병이야?
SMG, 돌격병, 돌격병.
라이플
제갈통 뭐야? 제갈통 자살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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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갈통이 중화기병인데 벡터로 다 죽여가지고 자살했대요.
어?
뭐야?
진짜.
진짜.
아유,
배 타 그냥 배 일부는 배 타고 일부는 딴 데서 만나자.
아래로 내려갑니다.
빈스 다 따라, 빈스 다 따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떻게든 살아서 만나자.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진짜 수준을
잠깐.
야, 비보야! 왁굳님 이길 수 있어!
자, 여러분들은 도망가. 여러분들은 살아.
간다, 도망간다.
아, 예.
간다, 간다, 간다.
아, 근데 이거 자전거 타도 되나요?
돼지, 돼지.
저 버리시는 건가요?
아니, 이거 좀 먹어.
아, 먹겠습니다. 저 피 좀 채우겠습니다.
채우면서, 채우면서.
저희 강팀 아니었습니까, 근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갈창 나서 그래. 뭐야, 진짜?
아니,
아니, 아, 인정.
아, 욕은 하지 마시고요. 욕은 하지 마시고요. 잠깐만. 욕하면 안 돼요, 지금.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배그 최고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일단은 5탄 먹어놨어요.
5탄 좀 먹어놔요.
근데 너무 아픕니다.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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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너무 아픕니다.
들어가, 들어가. 빈스. 자전거 여기 다 있어. 자전거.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이 아래쪽, 아래쪽 어떤데? 아래쪽 아예.
아래 라인. 오케이, 오케이. 능선, 능선.
아래 라인은 차고 하자.
오케이, 일단 살자.
오케이, 하나 컷.
나이스입니다.
오케이, 컷. 국민 컷.
야!
베어 잡았어, 베어. 베어 잡았어, 베어.
갈겨, 갈겨, 천재가 갈겨.
나이스!
오, 나 맞았어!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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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스 비스 나
네, 내려와요, 내려와요.
살려 살려.
한 명 지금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 살려.
도망갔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여기 지금 다 누웠어.
오케이, 오케이.
4명 누웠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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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치료 중, 치료 중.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쪽으로 와. 이거 타야겠다.
하고 와 나이스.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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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이스.
야,
타, 타.
지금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나 두 명 죽였어. 야, 어디야, 어디, 어디?
Nice nice.
야, 가자, 가자.
나이스!
너무
자기장 안으로 가야지. 자기장 안으로 가야지.
파밍할 시간이 없다. 오케이.
어, 하늘 뭐야?
오직 오직 직진.
하늘에 살아난다.
여기 단차 같은데 자리 잡죠. 단차 같은데. 여기 요런 데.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이걸 앞. 어.
아니야,
아니 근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76명 보냈네요 이거.
아니야, 저 어디? 아니야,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알았어, 알았어. 탈게, 탈게, 탈게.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개 많이 죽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네요 이거.
알았어, 알았어. 탈게, 탈게, 탈게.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개 많이 죽은 것 같은데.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개 많이 죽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형이 운전했는데?
아니야, 아, 나 레전드였는데 진짜.
아, 형!
아, 나 레전드. 아니, 나 여기 나 이런 데 처음 봤어, 야. 아니, 왜냐면 여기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여기서 천천히 빼다가 뒤지겠다. 안에 밑에 보니까 아무도 없네. 일로 내려가야겠다 했는데, 야. 아.
All-time legend 왁굳분대.